안녕하세요, 존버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이십사일 목요일장 마쳤습니다. 네, 오늘 하루도 고생하셨습니다. 먼저 시장 살펴보면 코스피가 영 점 이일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개인이 매도를 하고 외국인과 기관이 매수를 했고요. 코스닥은 영 점 사오 퍼센트 하락을 하면서 개인과 기관이 매도를 하고 외국인이 매수를 했습니다. 어, 일단 지금 어, 일본이 미국과의 관세 협상이 마무리가 되면서 십오 퍼센트 관세 협상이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러면 이제 오늘 원래 한국과도 지금 협-, 관세 협상이 예정돼 있었는데, 어, 연기가 됐습니다. 미국 측 사정으로 인해서 연기가 됐기 때문에 이 부분이 좀 어느 정도 일본 관세 협상 부분으로 저희 협상도 대충 윤곽이 나온다. 저희도 이제는 십오 퍼센트 가깝게 해야 그나마 선방을 했다는 거고, 만약에 더 낮게 관세 협상을 한다면 정말 극호재고 뭐 이렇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만약에 십오 퍼센트 이상 그 일본보다도 훨씬 좀 높게 나온다. 그러면 아마 시장도 조정이 좀 있지 않을까 제 개인적으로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일본, 일본이 가지고 있는 그 경쟁력보다 한국 시장이 원체 작기 때문에 한 지금 미국과의 관세 협상에서 내민 카드에 비해서 저희가 한 삼분의 일 정도만 제시를 해도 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 여튼 좀 지켜봐야 될 부분이 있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에이치엘비 쪽으로 얘기 돌아, 돌아와서 에이치엘비가 오늘 장중한테 삼 퍼센트 가깝게 하락을 하면서 사만 팔천 원까지 밀리면서 주봉상 이백이십사 주선을 다시 한번 터치를 하려고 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어, 원체 바이오는 뭐 시장 자체가 오늘 관세 연기로 인해서 흘러내리는 모습이 있어서 뭐 그렇다라고 할 수 있지만, 시장이 좋을 때도 오르지도 못하고 시장이 안 좋으면 안 좋은 대로 내리고 지금 뭐 거의 총체적 난국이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뭐 그 가운데 에이비엘 바이오 같은 경우는 오늘 다시 한번 신고가를 쓰면서 구만 원대를 또 한 터치를 하기도 했고요. 그리고 제가 쉬는 동안에 삼천당 제약 같은 경우도 상한가를 기록을 하고, 뭐 여러가지 바이오 시장은 정말 좋다. 특히나 뭐 예전 과거 시대로 돌아가면 어 소위 뭐 바이오 대장들 있잖아요. 그 시대 때 한 이 인자 삼 인자 했던 애들이 지금은 이제 일 인자 자리에 올라갔고, 그 시대에 이제 일 인자 하던 애들은 거의 다 사라지고 지금 이제 뭐 에이치엘비 하나만 살아남아 있는 상황인데, 에이치엘비의 행동에 따라 지금 에이치엘비도 정말 존폐 위기에 달려있다 저는 생각을 합니다. 뭐 에이치엘비에 관련돼 가지고 뉴스들 한번 보시면 대부분 요 근래 나오는 우려되는 뉴스는 재무에 관련된 뉴스밖에 없어요. 이거는 뭐 주주분들도 다 알고 있는 부분이고, <clears throat> 회사 측에서는 시간을 자꾸 강조를 하는데 이 시간이 재무적인 것까지 해결해 줄 수 있는 시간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이재명 대통령 정부 시대에 다들 아시다시피 유증도 쉽지 않고 전환사채 발행도 쉽지 않습니다. 재무 건전성이 확보된 회사에게만 전환사채도 발행하기가 쉬워졌고, 재무가 정말 안 좋은데 주주들, 개인들, 개미들의 지분 희석이 우려되는 전환사채 같은 경우는 지금 어느 정도 많이 검토를 하고 뭐 허가를 해주고 뭐 이런 방향성으로 흘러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러면 한마디로 뭐냐면 지금까지 에이치엘비가 기업 존재를 하면서 전환사채와 유증으로 인해서 그 자금 수요를 계속 지속적으로 유지를 해왔는데 그것마저 막혀버리면 그 부분이 우려가 돼 있기 때문에 재무적인 문제를 가지고 공격을 하는 게 아닌가. 그렇기 때문에 지금 공매도들이 공격을 해도 막을 힘이 없는 거예요. 그리고 설사 뭐 가능성이나 좋은 시나리오든 아니면 회사가 긍정적인 메시지를 던지고 싶어도 아무도 안 믿어주기 때문에 말도 쉽게 하지도 못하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금융위 쪽에서도 어 충분히 뭐 없는 얘기를 더 살을 붙인다든지 없는 얘기를 만들어낸다든지 이렇게 하면 더 기업에 대한 관심도가 높기, 높기 때문에 회사 측도 상당히 조심스럽게 스탠스를 하고 있는 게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주가는 어쩔 수 없이 흘러내릴 수밖에 없는 구조다. 공매도 공격도 있고요. 그 다음에 개미들의 투심이 다 흐트러졌기 때문에 기존에 있는 구주주들마저도 저가를 깨기 시작을 하면 던질 수밖에 없는 구조로 흘러가기, 흘러가고 있기 때문에 에이치엘비의 주가가 이렇다라고 보는 게 맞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실질적 매동은 개인이 자꾸 사고 있는데 이 개인이 진짜 개미인지 또 다른 개미인지 알 수가 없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현재로서는 정말 뭐 저도 뭐 주주로서 답답하고 회사 측도 답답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이게 뭐 한두 번 했으면 어느 정도 또 새로운 개미들이 유입이 되고 막 이럴 텐데, 이제는 뭐 구주주도 어 거의 반신반의하는 심정으로 듣는, 듣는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그렇다 보니까 신규 개미들이나 시장에서 바라보고 있는 에이치엘비를 바라보고 있는 개인들도 어 저희보다 더 신뢰도가 하락해 있지 않을까, 신뢰감이 하락해 있지 않을까, 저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다만 이제 뭐 결과론적으로 얘기를 하면 주가는 오를 수도 있는 문제가 있는 부분이고, 이 주식이라는 게 이렇게 보시면 어떤 종목은 차트의 정석대로 뭐 움직이는 놈들이 있다 보면 걔들은 전극의 어 드라마 같은 결말이 다 뻔한 거 있잖아요. 주인공이 끝까지 살고 죽지 않은 세, 죽지 않은 상태에서 해피엔딩 하는 그런 게 일반 정석 차트라고 보시면, 에이치엘비 차트는 뭐냐면 식스센스입니다. 예. 그러니까 이게 정석으로 가는 것 같다가도 한 번씩 이렇게 꼬라박고 막 이런 식으로 막 언제 공포감이 왔다가 언제 기쁨이 왔다가 막 뒤를 알 수 없는 시나리오 있죠. 그런 장르가 거의 뭐 에이치엘비 장르가 아닐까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해서 또 한번 뭐 역대급 반전이 나와서 저희들이 털리는 뭐 그런 순간이 왔으면 좋겠다. 차라리 제가 털리는 게 낫겠다. 털려서 뭐 남은 사람들은 그 고통을 감내한 만큼 큰 수익을 냈으면 차라리 좋겠다. 그런 식으로라도 해피엔딩이 됐으면 좋겠다는 게 제 작은 소망입니다. 여튼 고생하시고 현타들도 많이 오실 겁니다. 뭐 시장이 음, 좋을 때도 못 가고 안 좋을 때는 더 내리는 이 상황이 받아들이기도 쉽지도 않고, 내가 종목 선택한 게, 어, 막 후에 과거들이 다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갈 거예요. 내가 막 한때 괜찮게 봤던 종목들이 지금 정말 잘 가고, 정말 내가 비중을 엄청 실어가지고 믿어봤던 에이치엘비는 밑으로 향하고 있으면 현타들이 얼마나 오겠습니까? 아, 저도 마찬가지지만 다들 힘냈으면 좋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 시장 살펴보면 바이오 종목들도 소폭 하락을 했습니다. 펩트론만 사 퍼센트 하락을 하고 에이비엘 바이오는 십칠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리가켐 바이오, 삼성, 셀트리온 뭐 약상승을 기록을 했고요. 그리고 삼청당 제약은 오늘 오 점 육 퍼센트 상승을 하고 마감을 했습니다. 메지온도 이 퍼센트 상승을 했고요. 그 다음에 방산주 한화에어로스페이스도 삼 점 사 퍼센트 상승을 하고 좋은 모습으로 보였습니다. 이차전지 종목들도 상승을 했고요. 지엠이 현대를 제치고 전기차 판매 이 위로 올라갔다는 그런 소식들로 인해서 조금 상승이 되지 않았나. 그리고 리튬 뭐 이쪽, 어, 어, 관련된 종목들도 좋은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 그리고 에이치엘비 쪽으로 돌아와서 에이치엘비 펩은 일 점 팔 퍼센트 하락을 했고요. 항서제약은 영 점 일구 퍼센트 상승을 하고 에이치엘비는 영 점 구 퍼센트 하락을 했습니다. 솔직히 항서제약 꼴도 보기 싫어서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어디 갔냐? 자, 어차피 항서제약 뭐 주가 오른다고 에이치엘비 주가가 오르는 것도 아니고 에이치엘비가 뭐 오른다고 해서 항서도 같이 오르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저는 항서 볼 필요는 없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이렇게 고생하는 것도 항서 측에 목을 매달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런 주가를 기록을 하고 있다. 세 번의 신청을 재신청을 하기 위해서 지금 이렇게 시간이 delay 된 것도 항서 측 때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글로벌 제약사, 아시아에서 제일 큰 규모의 뭐 제약사 뭐 이렇게 뭐 얘기를 하긴 하지만 지금 일련의 과정들을 보면 과연 이게 맞나 싶기도 하고 고집도 보통이 아닙니다. 어, 끝까지 뭐 보통 뭐 이 예를 들면 한 개 라인에 뭐 두 가지 약물을 생산한다든지 이런 거에 보통 에프디에이에서는 허가가 잘 안 되는 걸 알, 알 거예요. 전문가들 그만큼 영입하고 그렇게 했는데도 잘 바꾸지도 않고, 그 다음에 뭐 지금 뭐 여러 과정들을 봤을 때 솔직히 내가 투자하는 회사이기 때문에 내가 솔직하게 얘기는 못 하겠지만 조금씩 뭔가 불만족스러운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일들을 이게 과연 뭐 진양곤 회장님은 편하겠어요. 항서 핑계 대면 되니까. 항서가 문제다. 항서가 안 해주니까 그렇다. 항서가 얘기하지 말라니까 안 한다. 뭐 항서가 잘 되고 있다 그러니까 잘 되는 줄 알고 있다. 이렇게 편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주주들만큼 답답한 게 없을 것 같아요. 주주들은 그냥 뭐 아이고 항서가 칼을 쥐고 있으니까 에이치엘비는 할 게 없다. 진양곤 회장도 나서도 뭐 할 게 없다. 진양곤 회장 탓이 아니다. 항서 탓이다. 이렇게밖에 할 수 없는 구조를 만들어 놔버렸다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hlb파나진은 이천이십 원에 마감을 했습니다. 투자자 동향은 외국인이 팔고 개인과 기관이 샀습니다. 차트 정말 보기 싫은데. 자, 에이치엘비 파나진도 이제는 뭐 예, 내일 뭐 하루 남았는데요. 이 자리 이탈하면 어디가 저점인지 또 모르는 차트로 바뀌어 있습니다. 현재 보시다시피 음봉이 줄기차게 내려져 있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그러면 내일이라도 다시 이 봉을 돌아 나가려면 조금 거래량 실린 양봉이 떠주지 않고서는 그냥 다음 주도 시작은 하락에서 시작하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는 게 합리적이지 않을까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에이치엘비 이노베이션도 천팔백 원에 마감을 했고 투자자 동향은 외국인이 팔고 개인이 샀습니다. 자, 이노베이션 같은 경우도 파나진과 비슷하게 앞에 있는 전저점을 깨기 시작을 했죠. 이거마저 또 깨지면 다시 천오백 원대까지 열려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는 뭐 개별 가지고 있는 파이프라인이나 뭐 재료에 대해서는 얘기하지 않겠습니다. 그거 어차피 부각도 되지도 않는 시점이고, 리보세라닙이나 캄렐리주맙 얘기 아니고서는, 간암에 관련된 얘기 아니고서는 쟤들도 올리기 쉽지 않아요. 지금 여러분들이 제일 힘든 이유가 뭐냐면, 예전 같으면 이렇게 죽을 쓰더라도 한두 종목 정도는 개별로 따로 슈팅이 나오면서 조금 희망이라도 보이고 했는데, 전 종목들이 어디가 저점인지 모르게 다 같이 내려가고 있으니까 극도의 공포감이 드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거기다 재무적인 문제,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겠죠. 나중에 뭐 hlb제약이나 뭐 생명과학 쪽에 얘기하면서 hlb 재무에 대해서 또 한 번 더 얘기를 하겠지만, 그런 것들이 다 모여 모여서 다들 힘든 게 아닌가 생각을 하고, 제 개인적인 기준으로도 재무 문제만 해결되면 승인이 뭐, 어, 뭐 클래스 투를 받는다고 해도 저는 버틸 수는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재무에 대한 제가 확신이 안 들기 때문에 이거를 회사 말 믿고 시간에 맞게 투자를 해가지고 클래스 투가 나오더라도 존버를 할 수 있는 내가 힘이 될라나, 내 멘탈이 버텨줄 수 있을라나 라는 걱정이 생기는 게 현실적인 고민이거든요. 자, 그리고 에이치엘비 테라퓨틱스입니다. 삼천구백사십오 원에 마감을 했고 투자자 동향은 외국인과 기관이 사고 개인이 팔았습니다. 자, 에이치엘비 테라퓨틱스도 지금 현재로서는 정상적이지 못하고 제가 생각하는 삼천팔백 원 라인까지는 아직 열려있다. 약 삼천팔백 원 아니면 삼천팔백 원 전후 요 정도가 제가 생각하는 그 지지 라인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저기까지 찍을 건지 아니면 위로 가려면 이십일선 위로 돌파를 시켜놔야 됩니다. 그거 아니고선 답이 없고요. 지금 칠월 말이면 한 달이 넘어가는 시점인데 세부 데이터에 관련된 얘기가 아직까지 회사에서 없어요. 회사는 지금 입국 딱이에요. 뉴스 검색해 보시면 뭐 화장품, 뭐 엠오유 했다, 에이아이 관련 뭐 이런 거 잡다한 일들을 벌리고 있는데 우리가 원하는 소식은 그런 게 아니거든요. 그게 돈이 될 거라 믿지도 않고요. 남들이 이미 선구자의 길을 걷고 있는데 에이치엘비나 관련된 회사들이 지금 이제 와서 엠오유를 하고 이제 시장에서 돈을 다 쓸어, 쓸어가고 있는데 선구자들이 이제 와서 뭐 개발하고 뭐 한다고 해서 저희가 시장을 뭐 갑자기 다크호스가 돼가지고 시장 돈을 다 끌어들일 수는 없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게 현실적인 생각인데 어, 정말 답답합니다. 하나하나 이 잘못된 일들을 주워 담고 고쳐 나가야지 신뢰감이 돌아오거든요. 그러면 엘테라부터 지금 세부 데이터 전달 사항이 잘못됐잖아요. 그러면 거기에 대해서 세부 데이터가 어땠고 뭐가 문제고 그래서 미국 임상은 잘 될 가능성은 있는지 없는지 희망은 있는지 없는지 거기에 대해서 또 코멘트를 하고, 그리고 나머지 전환사채 회사 전반적으로 깔려있는 그룹주 전반적으로 깔려있는 전환사채가 다 합치면 몇천억이 될 거예요. 한 일, 이천억 될 싶은데 그 전환사채들의 풋옵션이나 이런 것들은 정말 뭐 장담하고 안 나올 가능성이 있는지 이런 것도 코멘트를 해주고 뭘 해야 되는데 뭐 그냥 어차피 내가 말한다고 해도 너희들 안 믿잖아 뭐 이런 생각으로 얘기를 안 하는 건지 여튼 입을 다물고 있다. 답답한 상황입니다. 막을 길이 없어요. 제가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아, 조금 손실이라도 좀 줄여보려고 존버를 조금 더 버티고 있긴 한데 이게 갈수록 손실률이 줄어드는 게 아니라 손실률이 더 커지고 있다는 게 제 개인적인 큰 문제입니다. 예. 아, 요 정도 <laughs> 조금만 더 올라오면 뭐 본전 내지 손절, 약손절로 어, 원금 찾을, 찾지는 못하더라도 이렇게 한번 회수를 하고 차라리 승인을 받는 걸 확인을 한다든지 클래스 원을 받는 걸 확인을 하고 들어가는 게 안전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버텼는데 이게 웬걸 반대로 오히려 계좌가 더 쪼그라들고 있으니까 참, 음, 그렇네요.
아직까지 뭐 웃음이 나온다는 거는 살만하다는 증거겠지만 정말 뭐 멘탈적으로는 힘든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에이치엘비 바이오스텝도 천사백삼십이 원에 마감을 했고 개인이 사고 외국인이 팔았습니다. 바이오스텝도 뭐 앞서 파나진이나 이노베이션 뭐 이런 종목들과 비슷하게 전저점을 깨기 시작을 했습니다. 얘도, 얘는 뭐 어디가 저점인지 몰라요. 얘는 뭐 거의 뭐 마음만 먹으면 천 원까지도 갔다 올 수도 있는 뭐 애매한 지금 차트입니다. 그래서 정말 뭐 분석할 게 없어요. 예. 자, 에이치엘비 글로벌도 이천육백이십 원에 마감을 했고 투자자 동향은 외국인이 팔고 개인과 기관이 샀습니다. 자, 얘도 파나진과 다 비슷하죠. 지금 다들 모든 종목들이 앞에 있었던 저점 근처까지 밀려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면 내일도 이 자리를 지키고 양봉을 확 다 띄우지 않고서는 이 차트가 신저점이 나올 가능성이 많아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금요일이 어떻게 보면 이게 또 애매하게 도치 형태로 마감을 하면 또 다음 주를 봐야 되는 상황이고, 그래서 가급적이면 거래량이 실린 양봉이 나와줬으면 하는 작은 바람이 있는데 그 작은 바람이 이루어질지 또 지켜봐야 될 부분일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에이치엘비 제약입니다. 만 칠천이백 원에 마감을 했고 투자자 동향은 외국인이 팔고 개인과 기관이 샀습니다. 금융투자 사고 기타 법인 팔고. 자, 에이치엘비 제약도 현재로서는 이 만 육천삼백 원 어, 전저점 자리로 내려가고 있다. 이 자리 깨지면 다시 만 오천 원까지도 열려있는 이런 상황입니다. 뭐 앞서 제가 이 재무적인 문제에 대해서 얘기를 드렸는데 지금 저는 매일 하는 일이 뭐냐면요. 세이브로의 전환사채 천환, 전환사채 음, 주식 전환을 하는지 안 하는지 확인을 하는데 그룹주가 거의 뭐 어떤 놈은 일 년 넘게 주식 전환을 안 하고 있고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도 최저 리피싱 했는 사채가 전환을 안 하고 있어요. 엘테라도 마찬가지고 최저 리피싱을 했음에도 전환을 안 하고 있어요. 그러면 이게 뭐가 문제냐라고 얘기하실 분들이 계실 텐데, 자, 최저 리피싱은 사채가 가지고 있는 평단을 내릴 수 있는 만큼 최대한 내린 겁니다. 그럼 최대한 내렸는데 현재 주가보다 최저 리피싱 했던 가격이 높으면 사채권자들은 어떤 생각이 들까요? 만약에 이 회사가 주가가 올라갈 기미가 없다면 아, 이거 내, 내가 이자라도 받고 내 원금 찾아야겠다라는 생각이 안 들겠습니까? 그게 풋옵션이거든요. 그러면 사채권자들이 주식 전환을 하지 않고 풋옵션을 행사하게 되면 회사가 빌렸던 자금을 다시 사채권자에게 돌려줘야 됩니다. 그러면 이게 보통은 전환사채 발행을 해서 주식 전환을 하면 이게 자금, 자본으로 잡혀서 오히려 부채가 줄어드는데, 지금 현재로서는 이게 어떻게 보면 시한폭탄 같은 거죠. 우리는 일반 개인들이 저 사채권자들이 주식 전환을 할지 풋옵션을 행사할지 모르잖아요. 콜옵션 아예 빼겠습니다. 회사에 돈 없기 때문에 콜옵션 아예 행사도 못할 거예요. 그러면 이 풋옵션이라는 게 정말 무서운 게 회사의 자금을 거의 바짝 말려 놓을 수도 있다. 그러면 엘비는 만약에 사채권자들이 지금 엘비 사채 같은 경우는 지금부터 풋옵션 신청 기간이거든요. 돈은 구월 달에 줄 수 있는데, 만약에 풋옵션 행사를 한다면 가지고 있는 현금성 뭐 있죠? 빌딩, 지금 회사 사옥인지 뭔지 그거 다 정말 벌칙거리입니다. 사옥이 왜 지금 뭐, 뭐가 필요해요? 어차피 지금 얘기하는 게 뭐냐면 항서가 하고 엘레바가 하고 그쪽에 미국에서 중국에서 다 하고 있는데 한국에서 사옥을 뭐 그마이 큰 거 사가지고 계열사들끼리 커뮤니케이션 하기 위해서 뭐 그걸 했다. 뭐, 아, 나는 이해가 안 돼. 승인받고 해도 충분히 안 늦을 건데, 승인받고 샀으면 아마 주주들 다 그래. 맞다, 맞다. 계열사 뭐, 어, 소통도 위해하고, 뭐 지금 뭐 모든 일 절차상 뭐 뿔뿔이 흩어져 있는 것보다는 한 건물에서 소통하는 게 낫지 않겠나, 이런 관점에서 다 괜찮다 얘기를 할 건데, 음, 너무 오히려 이게 어떻게 보면 진양곤 회장도 한 첫 번째, 두 번째 때까지만 해도 승인을 정말 확신을 했다든지 이렇게밖에 생각할 수 없어요. 승인을 못 받은 걸 알면서도 그렇게 했다는 건 정말 이거는 그냥 뭐 바보 천치고, 아, 답답한 상황이네. 일단 지금 우리한테 직면한 거는 뭐 승인에 가는 과정도 중요하지만 회사의 자금 사정이 제일 중요한 문제입니다. 이거는 회사의 존폐가 걸려있는 문제니까, 만약에 재무가 안전이 돼 있다면 약이 실패가 되더라도 승인이 지연이 돼서 길어지더라도 회사가 존재할 수 있는 그 기간은 버틸 수가 있잖아요. 일 년이고 이 년이고 버틸 수가 있는데, 자금이 없으면 승인이 되든 말든 안 되든 연속 적자로 인해 가지고 관리나 환기 종목 이런 게 지정될 수 있기 때문에 어, 그런 게 저는 걱정이 된다라는 게 제 현실적인 고민입니다. 이거는 뭐 제가 엘비가 승인이 될지 안 될지는 하늘이 알지 제가 알겠습니까? 에프디에이가 뭐 칼자루를 쥐고 있고 에프디에이 마음이기 때문에 제가 뭐 단정 지을 수는 없는데, 재무에 관해서는 현실적으로 봐야 되는 부분에 대해서는 여러분들도 충분히 인지를 하고 있지 않나 생각을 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에이치엘비 생명과학도 문제인 게 사천구백 원인데 칠월 이십사일이고 내일 금요일입니다. 그러면 다음 주 한 수요일 안까지, 화요일까지는 매수 청구권 행사 마지막 기간이기 때문에 많은 주주분들이 지금 이런 주가라면 매수 청구권 행사를 다 할 겁니다. 어차피 이 가격에 손절도 못 칠 거 그냥 매수 청구권 행사하자 라는 마음이 들 거고, 뭐 그 중에서도 엘비랑 합병하는 거에 긍정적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생겨서 한 삼분의 일 정도는 매수 청구권 행사 안 한다고 쳐도 한 천억에 가까운 돈이 필요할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회사에서 필요한 자금은 한, 어, 준비한 자금은 한 사오백억 원 정도 준비를 한 걸로 알고 있는데, 이 오백억 원은 어디서 마련할 거냐 이 말이죠. 그럼 이 오백억 원을 충당하기 위해서는 에이치엘비가 전환사채를 발행을 하든지 유증을 해야 되는데 그것도 쉽지 않은 상황이고, 왜냐하면 당장 돈을 줘야 되는데 지금 당장 사채 발행하고 돈이 바로 들어오는 것도 아니고 시간이 걸려서 납입이 될 거란 말이죠. 그래서 상당히 어려운 부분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유증은 택도 없어요. 유증은 기간이 뭐 일 차 발행가, 이 차 이렇게 지금 예정 발행가를 막 거친 다음에 확정 발행가까지 하는데 몇 달이 걸리기 때문에 유증은 못 할 거고, 제일 빠른 게 뭐 삼자 배정 유증이나 아니면 전환사채 발행으로 최대한 납입기간 땡겨가지고 이렇게 하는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어, 그 부분이 좀 난센스다 이러고, 음, 제가 저번에도 합병 시세 차익이나 뭐 이런 거 노리시는 분들은 내가 합병이 될 거라는 백 퍼센트 확신 아니고는 하지 말라고 제가 말씀을 드린 적이 있거든요. 예. 정말 이거 합병 안 돼 보면 사가지고 주식 내려가 버리면 그냥 이도저도 뭐하고 막 여기서도, 여기서도 뺨 맞고 저기서도 뺨 맞고 막 이런 상황이 돼 버리거든요. 그래서 아, 합병 시세 차익이나 뭐 이런 걸 누리기 위해서 들어가신 분들이 또 걱정이 되기도 하고 뭐 그렇습니다. 여튼 뭐 엘생도 상승분을 다 반납하고 제자리로 갖는 아주 지금 절대절명의 위기에 처해 있다. 내일 하루가 좀 중요한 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 주봉도 완성이 되고 지금 모든 종목들이 전저점 근처에 가 있기 때문에 신저점을 쓸, 쓸지 아니면 돌아 올라갈지 이 갈림길이 쓸, 쓰여질 날이거든요. 만약에 내일 양 도치 정도나 보합 정도의 마감을 한다면 또 다음 주를 봐야 되는 뭐 그런 상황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다들 고생하셨고 저는 내일 찾아뵙겠습니다. 끝.